음주운전은 자칫 징역형을 선고받을 정도로 처벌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알면서도 운전대를 잡는 유혹에 빠지시는 분도 많은데요. 음주운전 처벌에 관련한 법률 상식, 손정혜 변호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앞서 사례에서 봤듯이 음주운전을 하고 사고를 일으키지 않았어도 재판에 넘겨져서 징역형까지 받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음주운전 처벌 형량이라고 할까요? 기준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생각하시는 것보다 음주운전은 굉장히 강력하게 처벌되고 있습니다.
네. 예.
그 현재 음주운전은 뭐 술 다 먹었다 음주운전 아니고요. 혈중 알코올 농도를 기준으로 측정을 하는데 영 점 영오 퍼센트 이상은 음주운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영 점 영오 퍼센트.
예, 보통 성인 남성 기준으로 한 두 잔, 세 잔 먹으면 영 점 영오 퍼센트가 된다고 하고요.
예. 예, 예.
영 점 영오 퍼센트부터 일 퍼센트 미만까지는 징역 육 개월 미만, 그리고 벌금 삼백만 원 이하에 처해질 수 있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구간별로 다릅니다. 이제 영 점 일 퍼센트부터 영 점 이 퍼센트 미만까지는 징역 육 개월에서 징역 일 년 이하에 처해질 수 있고, 또 벌금도 좀 올라갑니다.
예. 아. 예, 예.
벌금 오백만 원 이하로 그 처해질 수 있고요. 이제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이게 되면 징역 일 년 이상 또 징역 삼 년 이하의 그 징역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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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금뿐만 아니라 징역 삼 년 형까지 받을 수 있다니까 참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 음주운전, 음주훈련, 훈련, 운전을 하다가 걸렸는데 측정을 거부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거부를 하는 것 그 자체로만도 처벌을 받을 수 있다고요?
네. 네. 어, 그 음주 측정 불응죄라고 해서 사실 음주운전과 별도의 죄명으로 처벌되시게 됩니다.
네. 아, 예.
그 음주 측정 불응죄 같은 경우는 아까 그 구간별로 나눠져 있었잖아요.
예. 예.
본인이 뭐 첫 번째 구간에 해당되는 것과 상관없이 음주 측정 불응만으로도 일 년 이상의 징역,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고요.
예. 예, 예.
사실 요즘에 그 <laughs> 뭐 어떻게 보면 편법으로 뭐 내는 시늉만 하시거나 이런 분들도 음주 측정 불응죄로 처벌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음, 내는 신용만 한다는 거는 이렇게 측정기를 대고 부는, 부는 척만 하고 숨을 안으로 뭐 들여 마신다 이런 식이죠.
네, 이게 왜 후, 불어야 되는데, 네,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네.
아, 그런 꼼수를 쓰면 안 되겠죠.
네.
근데 시간이 이제 음, 음주를, 음주를 하고 나서 시간이 흐르면 알코올 수치가 떨어진다 이런 것을 좀 기대하는 운전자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음주 상태로 운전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계산법이 있다면서요?
음, 그 현장에서 가장 문제가 그 음주 측정기를 들이밀면 이제 음주하신 분들이 도망갔다 오시거나 사고 내고 나서 한참 뒤에 신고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예, 그런 분들도 예, 있죠.
근데 정확하게 음주운전은 사고 당시 그리고 핸들을 잡았을 때를 기준으로 처벌을 해야 되거든요.
예.
아까 구간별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그것을 계산하는 공식이 위드마크 공식이라고 합니다.
예, 예. 아.
즉 알코올은 술을 먹은 다음부터는 증가를 하되 특정 시간부터 이제 서서히 분해돼서 감소한다고 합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분해되는 것이 보통 영 점 영영팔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제 사람마다 좀 다르겠죠.
예.
그 평균치를 계산을 해가지고 시간당 감소하는 것을 역추산 방식으로 해서 그 당시에는 알코올 농도가 이 정도 됐을 것이다라고 하고 그를 기준으로 처벌하기 때문에 아, 내가 시간 지나서 도망간다거나 경찰이랑 괜히 실랑이해서 시간을 벌 필요가 없으신 거죠.
예. 아, 예.
그 시간만큼 분해된 요소를 예, 붙이기 때문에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역으로 계산해서, 어, 예, 예. 예, 헛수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는 건. 네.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나면 술을 마시지 않은 경우와 비교해서 오히려 가중처벌 된다고요?
어, 엄청나게 가중처벌이 되죠.
예.
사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의하면 그냥 일반 사고를 내시게 되면 보통 오 년 이하의 금고, 뭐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되지만 음주를 해서 사고를 냈다라고 한다면 그 위험운전치상죄라고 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처벌되고 제명도 특정범죄 가중처벌에 관한 특례법으로 처벌이 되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십 년 이하의 징역으로 엄중하게 처벌이 됩니다.
예, 예. 예, 그렇군요.
예.
근데 술을 마-, 좋아하시는 분들 음주운전도 습관이라고 그러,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뭐 한 번 걸렸다가 또 넘어가고 두세 번 걸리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여러 번 걸리게 되면은 처벌도 가중된다고요.
네. 네. 어, 당연히 그래야 되겠죠.
예.
사실은 상습범인 분들이 제일 문제인데요. 내 안전 말고 타인의 생명까지 이제 뭐 어떻게 할 수 있으니까요.
예. 예, 예.
이제 삼 회 이상 처벌을 하, 삼 회 이상 적발이 됐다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 삼진아웃제라고 해서 무조건 면허 취소를 시키고 있고 그 형량도 좀 높아져서 일 년 이상 삼 년 이하의 징역이 처해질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삼 년 이내 이 회 이상, 뭐 오 년 이내에 삼, 삼 회 이상 하게 되면은 실제 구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예.
구속 예, 오, 예, 삼 회 이상, 뭐 삼 년 이내 두 회 이상 적발되게 되면 구속을 기준으로 입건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주, 주의하셔야겠죠.
아, 오 년 내 삼 회요. 아, 예. 네. 예. 근데 음주운전이 아주 불가피한 경우도 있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혹시 뭐 긴급한 상황이었는데 자기가 술 마신 이후에 긴급한 상황이 벌어져서 운전대를 잡았다, 이런 분들도 간혹 계시거든요.
음. 네, 네.
그런 분들도 처벌을 받게 되는 겁니까?
뭐 살다 보면 별일 다 있으신데 사실은 이렇게 막 면제를 해주다 보면 처벌이 어렵습니다.
예.
모든 분들이 급한 사정을 만들어서 나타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음주운전은 모든 경우에 처벌됩니다.
그, 그렇죠. 예, 예. 네.
단 이렇게 정말 급박한 상황이 있었다, 뭐 우리 어머니가 아프시거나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예. 네.
이럴 때는 뭐 법에서도 어느 정도 관대하게 감경을 해줄 수는 있습니다. 네, 네,
야, 그렇군요. 최근에 판례를 보면 아파트 주차장에서 한 음주운전은 면허 취소 대상이 아니다, 이런 판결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네. 좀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요.
예.
과거에 이제 그 우리가 도로교통법상 도로라고 얘기하는데 음주운전은 도로에서 음주운전했을 경우면 처벌을 했습니다.
예. 네.
그럼 도로가 아닌 곳에서 뭐 학교나 주차장 같은 데서 음주운전하는 경우에는 또 형평성의 문제도 있고 해서 법을 개정을 해서 도로가 아닌 곳에서도 음주운전을 하면 처벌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예.
근데 그 형사처벌하고 면허 취소라는 행정처분은 조금 다른데요.
예.
근데 이게 형사처벌은 가능하게 했는데 그 행정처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규정을 못한 겁니다. 그래서 면허 취소 대상만 아니라고 이 판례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예.
이게 왜 도로교통법상 도로는 그럼 과연 뭐냐라는 질문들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음.
이게 도로라는 것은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공중에, 공중이 자유롭게 통행할 수 있는 일반 경찰권이 미치고 누구라도 통행할 수 있는 장소를 말하는데, 이 판례에서 말하는 도로 주차장은 어떤 거였냐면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특정인들만 출입할 수가 있고 자주적으로 관리돼서 일반 경찰권이 미치지 않는 곳이었다라고 해서 이것은 도로교통법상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음주운전을 하면 형사적으로 처벌할 수 있지만 면허 취소 처분할 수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신 겁니다.
예. 예, 예. 아, 아, 예. 음, 면허 취소는 아니지만 형사적으로는 처벌될 수 있다.
네, 네, 네.
이런 내용이군요. 간혹 그 술을 드시고 대리기사 부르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 맞죠.
그런데 대리기사를 만나기 위해서 차를 이동시켰다. 음. 그런 경우에도 처벌 대상이 되는 건가요?
어, 그 예외가 없습니다. 일단 술을 드시면 핸들을 잡지 마셔야 되고요. 다만 좀 억울한 점은 있겠죠.
예, 예,
또 실무상 그런 주장들 많이 하십니다.
예,
잠깐 뭐 일 킬로미터도 안 되고 오백 미터만 운전했다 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네.
그래도 처벌 대상이 됩니다. 뭐 실제로 그런 일이 있어서 뭐 음주운전을 피하기 위해서 노력을 상당했고 음주한 뭐 기간이 아주 짧다 하면 감경은 되실 수 있지만 처벌되는 건 똑같습니다.
아, 예, 예, 네, 네, 예. 그런데 그 대리기사가 운전을 해서 집까지 이제 차를 몰고 갔어요.
네.
차에서 내려서 내가 그 운전대를 잡고 주차장까지 끌고 가는 사이에 또 걸렸다.
음. 네.
그 경우에도 처벌을 받게 되는 겁니까?
예, 맞습니다. 그 실제 사례도 있었는데요.
아,
근데 아까 그 대법원에서 나온 사례도 비슷한 사례였습니다.
예, 예.
그래서 처벌은 되지만 뭐 면허 취소 처분까지는 내려지진 않았는데요.
네,
가급적이면은 술 드신 상태에서는 집 앞이라도 운전을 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술은 혼자 먹는 게 아니고요.
네.
친구들, 뭐 친척들 같이 마시는데 음주운전한 운전자가 있고 동승자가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동승자가 음주운전하는 사실을 뻔히 알면서도 말리지 않았다.
음.
그런 경우에도 처벌 대상이 되는 겁니까?
그 원칙적으로는 우리는 방조범이라고 해서 그 처벌 대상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과거에는 잘 처, 그 처벌하지 않았거든요, 동승자들은.
예, 예.
근데 최근에는 좀 강화시키면서 일부 지자체에서는 동승자도 빠짐없이 처벌하겠다라고 선언한 것도 있고요.
아, 예,
실제로 같이 처벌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동승자들도 음주운전을 한 것을 알면 말리는 게 맞으시고요. 그리고 형사처벌 이외에도 민사적인 책임은 과거에도 계속 매기고 있었습니다.
예, 예.
과실 책임이라고 해서 그 음주운전 한 것을 알면서 같이 타서 사고가 났을 때는 손해배상을 같이 부담하게끔, 예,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연말연시 음주운전 처벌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손정혜 변호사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